삼, 이, 일, 큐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SBS 금토 드라마 법쩐 온라인 제작 발표회 진행을 맡은 저는 박경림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함께해 주시는 모든 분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SBS 금토 드라마 법쩐은 법과 쩐의 카르텔에 맞서 싸우는 돈 장사꾼 은용과 그리고 법률 기술자 중경의 통쾌한 복수극입니다. 불의한 권력 앞에서 침묵을 거부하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뜨겁게 맞서는 이들의 모습이 선사할 통쾌한 카타르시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법쩐의 주역분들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 법쩐에 대한 궁금증 사전에 기자님들께서 다양한 질문들을 보내주셨는데요. 기자님들께서 보내주신 질문을 기반으로 저희가 지금부터 질문을 드려볼 거고요.
네, 황기석이라는 역할은 이 우리 편들과 싸우는 유일한 남의 편입니다. 그래서 또 오늘 경림 선배님이 저처럼 입어주셔서 여자 황기석 같이 입어주셔서 좀 외롭진 않습니다.
저랑 생각이 다르네요.
네.
예, 좋습니다. 예, 생각은 다 다른 거니까요.
그렇죠.
예.
재수 없는 놈이에요.
아, 빌런이다. 그야말로. 감독님, 사실 법쩐이라는 드라마 제목이 굉장히 강렬하잖아요. 감독님과 배우분들은 이제 법과 쩐 중에 만약에 하나를 고른다면 어떤 걸 고르실지.
아, 쩐이죠.
<laughs> 아, 너무나 해맑은 표정.
그, 아니 저뿐만 아니라 다 그런 거 아닙니까?
자, 쩐이다. 이선균 씨.
법은 지키는 거 아닙니까?
뭐지?
쩐이죠.
쩐이다.
그 법의 테두리 내에서 쩐이죠.
쩐이다.
<laughs>
저는 법하겠습니다. 돈보다는 이 법, 그러니까 법이 어쨌든 배움에 있어서 뭔가 더 알고 있으면 살면서 더 좋을 것 같아요.
우리는.
앞에 세 분이 뭐가 됩니까? 자, 박훈 씨.
쩐입니다.
<laughs> SBS 새 금토 드라마 법쩐 많은 사랑과 응원 그리고 시청 부탁드리고요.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저는 진행의 박경림이었고요. 지금까지 법쩐 제작 발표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